자, 다음은 정적분의 부분적분입니다. 자, 정적분의 부분적분 그냥 부분적분 해놓고 윗끝 아래끝 대입해서 빼면 된다. 이걸로 끝입니다. 자, 부분적분. 정적분의 부분적분은 a부터 b까지 u-v는 요거 적분하면 uv죠, 그죠? uv 해놓고 a부터 b까지 이렇게 써주면 돼요. 아시겠죠? 다음 빼기, 얘는 적분 그대로 들어가죠. a부터 b까지 uv 다시 이렇게 계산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숫자로 빠져나오고 요건 또 다시 한번 적분하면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u-v는 uv 마이너스 integral uv 다시. 그래서 미분할 함수를 정하고 적분할 함수를 정하고 적분해주면 된다. 이게 부분적분이었죠. 그죠? 요거 그대로 쓰면 됩니다. 여기서 뭐 따로 특별하게 나가는 거 없어요. 자, 그냥 예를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x 코사인 x 요걸 적분하세요라는 얘기입니다. 그냥 적분하고 마지막에 위끝 아래끝 붙이면 돼요. 그럼 적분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미분할 함수 v를 찾아야 되는데 로, 다, 3, g 다항함수 여기 붙어있죠, 그죠? 따라서 미분할 함수 x고 적분할 함수 uv는 코사인 x 이렇게 됩니다. 그럼 요거 미분하면 v-는 1이고요. 요거 적분하면 u는 sin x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는 uv죠, 그죠? uv. 그래서 x의 sin x, uv 마이너스 그 다음에 u-v 요거 두 개 곱하면 sin x 이렇게 되죠, 그죠? sin x dx 이렇게 됩니다. 자, 요거 같은 부정적분이고 정적분이니까 여기 이제 뭐만 붙여주면 되냐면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그 다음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요것만 붙여주면 돼요. 그냥 계산만 해주면 됩니다. 그럼 요거 계산하면 자, 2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여기 2분의 파이, 여기 2분의 파이는 1이니까 얘는 2분의 파이죠, 그죠? 0 집어넣으면 어차피 0이니까 신경 안 써도 되고, 그 다음에 요거 sin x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x니까 플러스 코사인 x 되고, 그 다음에 0부터 2분의 파이로 들어가죠, 그죠? 맞죠? 그럼 원래 2분의 파이에다가 코사인 2분의 파이는 0이죠, 그죠? 0. 코사인 0은 1이니까 빼기 1 이렇게만 쓰면 됩니다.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요거 적분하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부분적분이랑 별로 다를 게 없죠, 그죠? 부분적분인데 정적분이 하나 정도 붙어 있다. 요 정도만 생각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복잡해 보이는 부분적분 딱 하나만 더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딱 하나만 더 하고. 자, integral 0부터 2까지, 0부터 2까지. 자, x제곱에 e의 x, e의 2x. 자, 복잡하게 쓸게요. 요걸 적분하세요라는 얘기입니다. 자, 서로 다른 종류의 함수가 붙어 있으니까 부분적분으로 풀 겁니다. 자, 부분적분을 풀면, 자, 로, 다, 3, g, 다항함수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v를 x제곱으로 쓰고 u를 그 다음에 e의 2x로 쓸 겁니다. 자, 그럼 요거 미분하면 v-는 2x가 되겠고, 자, 여기 x가 한 번 더 남아있으니까 부분적분 한 번 더 해야 되겠네. 이런 생각 할 수 있죠, 그죠? 자, 얘를 적분하게 되면 u U 다시죠, 그죠? 그러니까 U는 요거 적분하면 자, 2분의 1 밑에 나오고 e의 2x 이렇게 돼요, 그죠? 일단 좀 복잡해 보입니다. 자, 따라서 얘는 적분하면 UV죠. 얘랑 얘랑 곱하면 2분의 1의 x제곱에 e의 2x. 정적분이니까 0부터 2까지 이렇게 들어가죠, 그죠? 계산이 복잡한 거지 식이 어려운 건 아닙니다. 이렇게 되고 빼기 UV 다시잖아요, 그죠? 요거 두 개 곱하면 이거 두 개 없어지면서 1로 바뀌고 요거만 남죠. 빼기 integral 0부터 2까지 x의 e의 2x의 dx 이렇게 됩니다. 됐죠? 자, 그럼 앞에 거 먼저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앞에 거 먼저 계산을 해보면 요 녀석 뭐 세모라고 쓸까요? 자, 세모를 먼저 계산하면 세모는 자, 2 대입하면 2분의 1에 4니까 2에 e의 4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죠? 0 대입하면 고맙게도 뭐가 되나요? 여기 x제곱 대신에 0 되니까 결국 요 앞에 값은 2, e의 4제곱입니다. 그럼 우리 뒤에 것만 계산하면 되는 건데, 자, 요것도 적분을 해야 되니까 얘도 v는 x라고 쓰고 u-는 e의 2x라고 씁니다. 그죠? 그래서 v-는 1이고 u는 뭐냐면 2분의 1에 e의 2x가 되는 거죠. 그죠? 맞죠? 따라서 얘를 다시 적분하게 되면, 자, 요것만 따로 적분하게 되면 요거 동그라미라고 쓸까요? 동그라미. 그래서 동그라미는 자, uv, 그래서 2분의 1에 x의 e의 2x. 자, 0부터 2까지 빼기 uv 다시 요거 두 개 곱하면 되니까 2분의 1 빠져나오고 0부터 2까지 e의 2x의 dx 이렇게 쓰면 되는 겁니다. 자, 앞에 거 계산해보죠. 자, 고맙게도 또 0 대입하면 0 되니까 2만 대입하면 되겠죠. 2 대입하면 요거 없어지면서 e의 4제곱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죠? e의 4제곱 빼기 2분의 1에 요것도 적분하게 되면 2분의 1에 e의 2x 이렇게 되죠. 그죠? 맞죠? 그럼 얘는 e의 4제곱 빼기 그 다음에 4분의 1에다가 여기 0부터 2까지니까 2를 대입하면 e의 4제곱 되죠. 그죠? e의 4제곱 그 다음에 빼기 1 이렇게 될 겁니다. 와우, 끝났습니다. 그럼 요거 계산하면 4분의 3의 e의 4제곱, 그죠? 그 다음 플러스 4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4분의 1 됐나요? 어쨌든 동그라미가 이렇게 나오니까 최종적으로 답은 준식은 어떻게 되냐면 세모에서 동그라미 빼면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세모가 이거였습니다. 2의 e의 4제곱 빼기 요거니까 4분의 3의 e의 4제곱 빼기 4분의 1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답은 4분의 8, 4분의 5, 4분의 5 e의 4제곱 빼기 4분의 1 이렇게 쓸 수 있는 겁니다. 계산 복잡합니다. 그죠? 계산 복잡하지만 하나하나 차근차근 해주면 돼요. 그리고 정적분의 부분적분은 그냥 일반적인 부분적분하고 똑같습니다. 마지막에 윗끝 아래끝 붙여서 숫자만 내면 된다. 이 정도로 생각하면 됩니다. 아시겠죠?